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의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드릴 업데이트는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XRP price prediction: if XRP ETF is approved tomorrow, will inflows hit $2 billion? XRP 가격은 최근 ETF 승인 루머를 반영해 높은 지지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특히 XRP 커뮤니티 내에서는 이 ETF 상품들이 얼마만큼의 자금을 끌어들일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어요. 이번 insight에서는 XRP 가격 전망을 짧게 살펴보고 또 ETF 승인이 실질적으로 이어진다면 유입 규모가 10억 달러, 20억 달러 혹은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는 분석들도 가져왔고요. 이와 관련해서 insight share 드릴게요. 현재 ProShares는 SEC에 XRP 선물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또한 SEC는 다음 달 주요 금융기관들이 제출한 spot ETF 신청서들에 대한 결정을 내릴 예정이에요. 승인이 이루어질 경우 XRP의 차기 강세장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만약 예상된 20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된다면 XRP 가격은 최대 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비트코인 가격은 spot ETF 승인 후 첫 3개월 동안 76% 급등한 바 있어요. XRP가 이와 유사한 상승 흐름을 따른다면 시가총액은 2,320억 달러로 증가하며 이더리움을 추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시덱스와 테크리움이 출시한 XRP ETF 데이터도 이 전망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초의 XRP 선물 ETF를 출시한 테크리움은 출시 몇 주 만에 4,200만 달러의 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 한편 하덱스 임원 파울로 메스키타는 브라질 최초의 XRP ETF 거래량이 기대치를 상회했다고도 밝혔어요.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트레이더들의 78%는 2025년 말까지 SEC가 spot XRP ETF 승인을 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41%는 7월 31일 이전에 승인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XRP ETF 승인은 XRP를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동등한 위치에 올려놓게 되고 월스트리트 주요 거래소들에서도 거래될 수 있게 됩니다. XRP는 미국 최대 알트코인 중 하나로 XRP ETF는 소매 및 기관 투자자 양쪽 모두에게 대규모 관심을 끌어들일 전망이에요. 일일 가격 차트를 보면요. 상대강도 지수인 RSI가 최근 두 달 중 가장 높은 수준인 62를 기록하며 강한 매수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는 현재 모멘텀이 강세임을 시사하고요.
랠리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일일 차트상에서 고점을 높이며 시장 구조를 완전히 강세로 전환시켰고요. 현재 2불 76센트 선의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이를 넘어설 경우 XRP는 사상 최고가인 3불 40센트를 목표로 삼게 됩니다. 다만 평균 방향성 지표 ADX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상승 추세의 힘이 약해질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어요. 따라서 RSI 약세 신호가 나타날 경우 반전 가능성에 대비하셔야 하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XRP 가격 전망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특히 현재 시장에 쇄도하고 있는 XRP ETF가 1년 내 20억 달러 이상의 유입을 기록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리플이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더리움을 추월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일 차트상 기술적 신호는 사상 최고가 재도전을 예고하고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댓글 달아주시는 감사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요. 또 저희 텔레그램 트레이딩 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영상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급등 코인 등 여러가지 지표를 저희 전문가분들께서 100% 무료로 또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참여하시고요. 많은 정보 받으셔서 투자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소통 기대하고 있겠고요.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다음 업데이트 전해드리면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Whale moves 69 million coins as price hits monthly high. 최근 XRP 소식 중에서 대규모 리플 고래의 움직임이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XRP 가격이 월간 최고치를 경신하는 가운데 이루어진 대규모 이체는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를 이익 실현, profit taking 전략으로 보고 있고, 또 이는 자산 가격이 상승할 때 일부 수익을 확보하려는 트레이더들이 흔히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On-chain transaction 추적 플랫폼인 Whale Alert에 따르면 약 2,953만 XRP가 미확인 지갑에서 코인베이스로 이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대규모 거래는 XRP가 한 달 만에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한 시점에서 발생했어요. 시장 전문가들은 고래가 이처럼 대규모 매도에 나선 것은 최근 가격 상승을 이용해 수익을 실현하려는 시도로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대규모 보유자들은 가격이 급등할 때 일부 물량을 청산해 수익을 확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XRP 이동의 타이밍 역시 이 같은 분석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일부 애널리스트는 이를 고전적인 매도 신호로 해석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향후 시장 움직임에 대비한 지갑 재조정에 불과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이번 대규모 거래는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큰 논쟁거리가 되었고요.
특히 최근 XRP는 전반적인 시장 회복과 맞물려 강한 반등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신뢰를 다시 얻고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 XRP 가격 움직임과 향후 전망을 짧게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XRP 가격은 7% 이상 상승했고요. 2불 32센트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166% 급증해 53억 3천만 달러를 기록했고요. 특히 최근 XRP는 2불 33센트로 월간 최고가를 경신했고 주간 기준으로 약 10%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급등세는 시장 전반의 회복세와 맞물려 투자자 신뢰가 회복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XRP 선물 미결제 약정 open interest도 약 10% 증가해 강한 시장 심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리플 코인에 대한 ETF 관련 개발 이슈 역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고요. 최근 XRP 가격 분석은 ETF 승인 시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전망을 제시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몇 주간 XRP는 꾸준한 자금 유입을 기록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만 3,160만 달러의 순유입이 발생했고요. 같은 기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총 34억 달러를 유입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인 알리 마티네스는 최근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XRP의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XRP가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돌파하는 상승 모습을 보이며 상승 목표가를 2불 70센트에서 2불 90센트로 설정할 수 있다고 분석했고, 지금 Q2가 이제 30% 지났거든요. 이제 여름 시장이 오기 전에는 3달러까지는 갈 수 있을 것으로 개인적인 소견을 담아봅니다. 아무래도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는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 이어서 추가로 업데이트 드릴게요. 이어서 다음 업데이트 전해드리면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CME Group to launch XRP Futures. CME 그룹이 암호화폐 파생 상품 라인업을 확장하며 새로운 XRP 선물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신상품은 소규모 계약 2500 XRP, 또 대규모 contract인 5만 XRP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하고요. 시장 참여자들에게 보다 다양한 거래 선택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출시 예정일은 2025년 5월 19일이고요. 현재 규제기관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업계 내에서 규제된 디지털 자산 파생 상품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고요. CME 그룹의 글로벌 암호화폐 상품 책임자인 지오바니 비시오스는 XRP와 그 기반 기술인 XRP 레저에 대한 관심이 기관 및 개인 투자자 모두 사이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이러한 수요를 지원하기 위해 자본 효율적인 투자 및 hedging 전략을 제공하는 새로운 선물 상품을 출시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XRP 선물 상품은 현금 결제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CME CF, XRP 달러 기준 환율 CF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기준 환율은 매일 GMT 기준 오후 4시에 한 번 계산되어 제공된다고 하고요. 이번 XRP 선물 상품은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선물 및 옵션 상품에 이어 CME 그룹의 암호화폐 상품군에 새롭게 추가됩니다. 이는 최근 3월 17일에 출시된 솔라나 선물 상품의 성공에 이어 이루어진 조치고요. 솔라나 선물은 출시 이후 4만 3천 건 이상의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XRP가 outperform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기관 채택 및 여러 가지 자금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XRP 차트 반응의 안정성을 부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XRP 선물 상품은 로빈후드를 통해서도 거래 가능해질 예정이고요. 이는 개인 투자자들의 선물 거래 접근성을 넓히기 위한 전략이에요. 로빈후드의 선물 및 해외 사업 부문 부사장 겸 총괄 매니저인 JB 맥켄지는 우리 고객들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 곧 로빈후드의 기존 현물 암호화폐 거래 상품에 추가로 더 다양한 암호화폐 선물 상품에 접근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비전을 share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담아봤습니다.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 insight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큰 투자 수익 성공을 거두셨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도 참여하셔서 실시간으로 insight와 여러 가지 정보 받으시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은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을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다른 업데이트들 텔레그램 소통방에 제가 이어서 포스팅하겠습니다. 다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